세계문화유산인 불국사 인근에 대규모 고층 아파트 건설이 추진되자 불국사 신도회와 시민단체가 경관이 훼손된다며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20여 년 전 농산물 수입 개방 여파로 거의 폐원됐던 포항 지역 포도 재배가 친환경 농가를 중심으로 조금씩 살아나고 있습니다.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배우는 코딩 교육이 2018년부터 정규 교과목에 편입됨에 따라 지역에서도 교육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오후 7시 44분쯤 경주시 남남서쪽 9km 지점에서 진도 5.1 규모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지진으로 경주와 포항 등 경북과 경남 전역에서 건물이 심하게 흔들려 주민들이 집 밖으로 뛰쳐나와 피신하기도 했고 계단 등에선 사람들이 넘어지기도 했습니다. 월성원전 등 원전 관련 시설은 현재 피해 없이 정상 가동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포항시와 경주시 등 시군은 아직까지 인명피해 신고는 들어오지 않고 있다며 피해 확인에 나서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세계 문화유산인 불국사와 인접한 곳에 대규모 고층 아파트 건설이 추진되면서 경관 훼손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한수원의 직원 사택 용도로 지어지고 있는데 불국사 신도회와 시민단체는 경주시의 허가 과정부터 문제가 있었다는 주장입니다. 김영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수원 본사 경주 이전에 따라 직원 사택 용도로 내년에 완공 예정인 경주시 진현동의 아파트 건설 현장입니다. 730세대 규모인 이 아파트가 11층에서 최대 14층까지 고층으로 건설되면서 경관 훼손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세계 문화유산인 불국사가 아파트 단지와는 불과 900여 미터 정도로 인접해 있기 때문입니다.
세계적인 문화유산인 유네스코가 되어 있는 불국사에서 그런 고층 아파트를 짓는다라는 것은 문화를 사랑하는 세계인들이 봤을 적에는 정말 맞지 않는.
석굴암이 있는 토함산 국립공원의 경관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지적도 제기됐습니다. 더구나 불국사 앞 일반 상가 지역은 6층까지 건축을 제한하고 있는데 경주시가 바로 인접한 아파트 부지는 고도를 제한하지 않아 의혹을 자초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아파트 건설업체 측이 또다시 2차 사업을 추진할 가능성도 있다며 더 이상의 고층 아파트 건설은 막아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무책임한 행정은 즉각 철회되어야 할 것이며 2차 고층 아파트 신청은 반려되어야 할 것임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이다.
이에 대해 경주시는 아파트 단지가 역사문화 환경보존지역에 해당되지 않고 심의를 거쳐 층수도 당초보다 낮춰서 짓고 있다며 법률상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신청지는 상업지역이기 때문에 고도 제한이 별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4층을 짓는 것에 대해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한편 경주시는 앞으로도 불국사 일대 구정동의 고도 제한을 전반적으로 완화해줄 방침이어서 앞으로도 이를 둘러싼 논란이 잇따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게 전개해 나갈 것을 천명하는 바이다.
MBC 뉴스 김혁일입니다.
기록적인 폭우로 붕괴된 울릉도의 도로 5곳에 대한 응급 복구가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가장 피해가 컸던 가두봉 피암 터널은 9일 동안 장비 30대를 투입해 암석을 모두 치우고 H빔 구조물로 낙석 방지망을 설치했습니다. 이에 따라 일주 도로가 소통되고 있고 시내버스도 정상적으로 운행되고 있습니다. 울릉군은 개인 주택을 제외한 공공시설은 응급 복구가 완료된 만큼 관광에는 큰 문제가 없다며 추석 연휴와 이후에 계획했던 울릉도 관광에 나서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수해가 난 울릉도에 전국에서 성금과 성품 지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강원도 동해시는 최근 성금 1,200만 원과 10kg 쌀 200포를, 구미시는 성금 1,150만 원을, 계명대학교 교직원들은 1% 사랑 나누기 기금 1,000만 원을 울릉군에 전달했습니다. 울릉도 여객선사인 대하고속해운이 성금 2억 원을 전달한 데 이어 태성해운도 2,100만 원 상당의 성품을 보냈습니다. 사유재산 피해는 주택 30여 채가 전파 또는 반파됐고 차량은 15대가 침수돼 피해액이 56억 원으로 늘었지만 복구는 추석 명절 이후에 완료될 전망이고 피해 보상도 일부에 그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포항이 과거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포도 산지였던 사실 아시는 분 많지 않으실 텐데요. 20여 년 동안 끊겼던 포항 포도의 옛 명성을 되살리려는 도전이 이제 막 시작됐습니다. 장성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1980년대 후반 포항의 포도밭입니다. 당시 포항은 우리나라의 포도 주산지로 일제강점기에는 동양 최대 규모의 농장이 있었을 만큼 포도 재배의 최적지였고 민족시인 이육사 선생의 시 청포도로도 유명세를 탔습니다. 그러나 1990년대 농산물 수입 시대와 함께 농장들이 일제히 폐원해 포항 포도는 한순간 사라졌습니다. 그로부터 20여 년이 지난 최근 포항시 외곽 농지에 탐스러운 포도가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제철을 맞아 노지 포도 출하가 한창인데 어린이들의 체험 학습장으로도 큰 인기입니다.
너무 향기도 좋고 맛도 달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좋은 시간이 되는 것 같고 또 포도 주산지라는 새로운 사실도 알게 된 것 같아서.
포항 포도의 옛 명성을 되찾아보려고 4, 5년 전부터 재배를 시작해 지금은 10여 농가가 8헥타르 규모로 친환경 인증 포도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농사를 지어보니까 옛날에 주산지였다는 어떤 그런 명성이 사실은 맞는 것 같았습니다. 과거의 맛, 그 맛이 나오는 것 같아요.
특히 이곳 포도는 맛과 향이 뛰어나 이 농장에서 전량 직거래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가격도 5kg 한 상자에 15,000원으로 시중가에 비해 20%가량 저렴하게 5년째 유지하고 있습니다. 입소문을 타고 찾는 소비자가 늘면서 재배 지역도 흥해읍과 기계, 신광면 등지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포항포도의 명성을 되찾기 위해서 농가 수도 많이 늘려나갈 뿐만 아니라 면적도 확대해서.
한미, 한칠레 FTA 등으로 국내 포도 농가의 폐원이 잇따르는 가운데 다시 태어난 포항포도가 뛰어난 상품성과 스토리텔링을 무기로 옛 명성을 되찾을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MBC 뉴스 장성훈입니다.
포항시는 반복되는 환호공원 절개지 붕괴와 관련해 응급 복구한 뒤 항구 복구 계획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포항시는 재난안전기금 1억 8천만 원으로 H빔을 설치하는 응급 복구와 별도로 교부금 6천만 원을 확보해 연말까지 안전진단을 실시한 뒤 그 결과를 토대로 항구 복구 계획을 수립하기로 했습니다. 포항시가 검토 중인 안은 300억 원이 들어가는 사면 절토와 50억 원이 들어가는 피암터널, 그리고 100억 원이 필요한 해안 우회도로 신설 등입니다. 하지만 이 같은 계획이 실현되기까지는 긴 시일이 걸릴 것으로 보여 폭우 때마다 운전자들의 불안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배우는 코딩 열풍이 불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도 당장 2018년부터 코딩 과목이 정규 교과목에 편입되면서 관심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규설 기자입니다.
발을 센서에 가져가면 자동으로 악보를 넘겨주는 프로그램입니다. 포항의 한 초등학생이 학교에서 컴퓨터 언어, 즉 코딩을 배워 개발한 것으로 전국 주니어 소프트웨어 창작대회에서 본선에 진출한 작품입니다.
그냥 손이나 발을 가까이 갖다 대면 악보가 저절로 넘어가는 프로그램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 학생이 코딩을 배운 소프트웨어 교육 수업을 참관해봤습니다. 학생들은 그림이나 간단한 아이콘으로 구성돼 조작이 쉽고 간편한 엔트리나 스크래치 프로그램을 이용해 손쉽게 프로그램을 짜고 있었습니다. 코딩 수업은 예전처럼 기계적인 명령어를 외워 써내려가는 것이 아닌 컴퓨터와 놀면서 논리력과 사고력을 키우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전문 프로그래머를 양산하는 교육이 아니라 프로그램이 내 근처에 가깝게 있어서 어떤 일상의 문제들을 접했을 때 그걸 해결하는.
경북의 경우 올해부터 초등학교 30곳과 중학교 29곳을 소프트웨어 교육 선도학교로 지정해 코딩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고등학교는 2018년, 초등학교는 2019년부터 소프트웨어 교육이 의무화됩니다. 스티브 잡스는 코딩은 생각하는 법을 알려준다고 말했고, 오바마 미국 대통령은 코딩은 당신의 미래뿐 아니라 조국의 미래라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알파고로 대표할 수 있는 인공지능 시대가 다가오면서 코딩이 우리나라 교육계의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규설입니다.
예, 방송 진행 중 지진으로 인한 진동이 있었음을 알려드립니다. 2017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응시 원서 접수 마감 결과 대구 경북 응시생은 5만 6천여 명으로 지난해보다 3천여 명 줄었습니다. 재학생은 2,800여 명 줄어든 반면 재수생은 200여 명 늘어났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 4년제 대학 정원은 3만 7천여 명으로 수험생 대비 정원의 단순 비율은 1.1대 1로 나타났습니다. 전문대를 합친 지역 대학 정원은 6만 3천여 명으로 수험생보다 7천여 명 많아 상당수 대학에서 모집 정원 채우기가 힘들 전망입니다.
선체가 휘어져 완공하고도 개장하지 못하고 있는 영덕 문산호를 보강하기 위한 용역이 시작됐습니다. 영덕군은 용역비 4,600여만 원을 들여 한국강구조학회와 오늘 용역을 착수해 3개월 뒤인 11월 말 최종 보고할 예정입니다. 한국강구조학회는 문산호 후미가 휘어진 원인이 설계 부실 때문인지 아니면 강한 파도 때문인지를 밝히고 해결 방안도 제시하게 됩니다. 문산호는 한국전쟁 당시 장사 상륙작전을 수행한 상륙함으로 영덕군이 300억 원을 들여 복원하고 있는데 개장도 하기 전에 선미 부분이 휘어져 부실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대구지방법원 포항지원 형사 1단독 한성수 부장판사는 음주운전 혐의로 기소된 시외버스 기사 51살 정모 씨에게 징역 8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하고 40시간의 사회봉사와 준법 운전 강의 40시간을 명령했습니다. 재판부는 또 시외버스 회사 역시 관리 감독자가 자리를 비우고 음주 측정기가 작동되지 않은 점 등 관리 감독이 소홀했다며 업체에 대해서도 벌금 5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정 씨는 지난 5월 17일 포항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승객 10여 명을 태운 채 혈중 알코올 농도 0.109% 부산행 시외버스를 400m가량 운전하다 승객의 음주 의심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에 적발됐습니다.
포항시 호국 보훈 안보연합회는 오늘 포항시청에서 북한의 5차 핵실험 규탄을 하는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자유총연맹 등 안보단체들은 북한의 5차 핵실험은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을 파괴하고 7,500만 민족의 생명까지 위협하는 무모한 폭거라고 비판하고 북한 체제의 본질적인 변화를 위한 조치를 우방과 함께 착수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포항시 청하면 월포리 주민들이 40여 년째 무연고 분묘 800여 기에 대해 벌초와 합동 성묘를 하고 있습니다. 월포 1, 2, 3리 주민 130여 명은 추석을 앞두고 인근 송라면 하송리 공동묘지에 있는 연고묘 150여 기와 무연고묘 870여 기를 벌초한 뒤 공동 성묘를 했습니다. 주민들은 6.25 전쟁 당시 전사자와 전쟁 포로 등이 이곳에 대거 묻혔다는 사실을 알고 지난 1975년경부터 합동 벌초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비가 내리면서 기온이 20도 초반에 머물면서 가을 냄새가 물씬 풍겼는데요. 내일은 구름만 많겠고 기온도 오늘보다 오르겠습니다. 송혜림 기상캐스터입니다.
네, 오늘 비가 내리면서 기온 20도 초반에 머물렀는데요. 내일은 비가 그치겠고 하늘에는 구름만 끼겠습니다. 기온은 오늘보다 조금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추석 연휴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 추석, 일본 남쪽 해상에 위치하고 있는 북태평양 고기압이 일시적으로 확장하면서 대체로 구름만 많은 날씨를 보이겠는데요. 다만 남해안과 제주도에는 남쪽의 기압골의 영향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 비구름대는 그 밖에 남부지방으로도 확대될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앞으로 발표되는 최신 기상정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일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경북 동해안에는 구름이 많겠고요. 바람이 약간 강하게 불겠습니다. 아침 기온 19도에서 21도 분포를 보이겠고 낮 최고 기온은 울진 24도, 영덕과 포항, 경주 25도입니다. 울릉도와 독도 지역도 구름 많은 가운데 바람이 약간 강하게 불겠습니다. 아침에 울릉도가 19도, 독도 21도, 한낮에는 울릉도와 독도 23도입니다. 내일 동해상에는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2.5m까지 일겠고요. 앞바다에서는 2m까지 일겠습니다. 이번 추석 연휴에는 대체로 맑거나 구름만 많이 끼면서 보름달 보시는데 큰 문제는 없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현대제철은 오는 20일까지 올해 하반기 대졸 신입사원과 인턴십 공개 채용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공채는 대졸 신입사원과 채용 전환형 인턴사원을 뽑는 일반 전형, 연구개발 우수 인재와 여성 리더십 채용 등 특별 전형으로 나누어 이루어집니다. 현대제철은 지난해 100명을 뽑았고 하반기에는 50명에서 60명을 채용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전염성이 높은 유행성 각결막염 환자 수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어 주의가 요구됩니다. 질병관리본부는 이달 초 전국 안과 80개 의원에서 안과 감염병 표본 감시 체계를 가동한 결과 유행성 각결막염 환자는 1,000명당 35.8명으로 지난해 최대치 30.6명을 넘어서 2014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많은 사람이 이동하는 이번 추석 연휴에 질병 확산이 우려된다며 개인 위생관리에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농축수산물 직거래 장터가 오늘과 내일 이틀간 포항시 청사 앞에서 열립니다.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열리는 장터에는 24개 부스에서 육류와 과일, 건어물, 채소와 젓갈 등이 시중가보다 싸게 판매됩니다. 로컬푸드 소비를 촉진하기 위해 포항시는 해마다 설과 추석에 앞서 직거래 장터를 운영하고 있고 농수산식품유통공사도 5월부터 11월까지 매주 토요일 시청사 앞에서 직거래 장터를 열고 있습니다.
포항제철소 임직원들은 오늘 포항시 송도동과 해도동에 있는 무료급식소 포스코 나눔의 집에서 배식 봉사활동을 폈습니다. 또 추석 연휴 기간 동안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송편과 식혜 세트를 준비해 무료 급식소를 찾은 400여 명의 어르신들에게 전달했습니다. 포스코 나눔의 집은 포항제철소 직원 부인과 마을 부녀회원 등이 자원봉사를 펴고 있고 하루 200여 명 이상의 어르신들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데스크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